공기청정기 필터 비교 영상입니다. 삼성, 위닉스, SK매직의 필터를 분석하여 최적의 필터를 찾았습니다. 각 제품의 성능과 특징을 자세히 알아보세요. 5위입니다. 필터왕국 최신형 삼성 AX40R3081WMD 공기청정기 필터 CFX-G100D 5종. 쾌적한 실내 공기를 위한 완벽 솔루션. 지금 바로 18,990원에 만나보세요. 깨끗한 숨, 건강한 생활을 응원합니다. 4위입니다. 위닉스 타워프라임 공기청정기 필터 CAF-N0S4. 한국제조 헤파필터와 탈취필터가 결합된 든든한 세트 구성이에요. 깨끗한 공기를 위한 필수템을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SK매직 ACL-R11 공기청정기 호환필터. SK매직 R11 모델을 위한 완벽한 선택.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으로 상쾌함을 더해줄 거예요. 2위입니다. SK매직 공기청정기 필터 교체. 이제 걱정 끝. 에어클린존 국산 호환 필터로 깨끗한 공기를 만나보세요. 33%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함을 누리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위닉스 타워 프라임 플러스 공기청정기가 놀라운 할인 혜택과 함께 당신의 공간을 쾌적하게 만들어줄 준비를 마쳤습니다. 넓은 공간도 넉넉하게 커버하며 지금 바로 합리적